서울대 학생 명언 TOP 10. 최상위 학습자들이 남긴 공부 철학과 동기부여의 말들. 1. 공부는 배신하지 않는다. 노력은 언젠가 반드시 보답합니다. 꾸준한 학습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반드시 결과로 이어집니다. 2. 오늘의 노력이 내일의 결과를 만든다. 미래는 오늘의 선택으로 결정됩니다. 게으름 대신 성실을 선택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3. 포기하지 않으면 길은 있다. 끝까지 가는 사람만이 길을 만납니다. 포기는 실패지만 시도는 언제나 가능성을 남깁니다. 4. 자신을 믿어라. 그게 시작이다. 자기 신뢰가 성장의 첫걸음입니다. 자신에 대한 믿음 없이는 어떤 목표도 시작할 수 없습니다. 5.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든다. 꾸준함이 위대함을 만듭니다. 매일 1시간의 독서, 매일 10분의 정리가 인생을 바꿉니다. 6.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이다. 넘어져야 일어설 수 있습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배움의 기회입니다. 7. 시간은 금이다. 낭비하지 말자. 한 번 간 시간은 절대 돌아오지 않습니다. 시간을 관리하는 자가 인생을 관리합니다. 8. 목표를 세우고 계획하라. 그리고 실천하라. 생각만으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실행 없는 목표는 공허한 꿈일 뿐입니다. 9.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라. 가장 큰 적은 게으른 나 자신입니다. 집중력은 외부가 아닌 내부에서 결정됩니다. 10. 끊임없이 질문하라. 그것이 배움의 시작이다. 질문이 있어야 진짜 배움이 시작됩니다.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계속 알고자 하는 태도입니다. 요약. 서울대 학생들의 명언은 단지 공부를 잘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관리, 시간 활용, 태도와 믿음이라는 핵심 원칙이 담겨 있습니다.